국민 여러분, 해외에서 고생하시는 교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죽어도 바른 말하는 부정부패 추방시민연합회 부추연 대표 윤용. 오늘은 삼성은 국민을 먹여 살리는데 문재인은 국민 베껴먹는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많은 분들에게 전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아직 안 눌러주신 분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공기 때문에 숨 쉬시죠? 그러나 고마움을 못 느끼시죠? 너무 고맙고 너무 많기 때문에 감사함을 모르듯이 삼성의 고마움을 모릅니다. 대한민국의 수출의 이십오 퍼센트를 누가 하느냐? 삼성이 합니다. 백 명에 이십오 명은 삼성 때문에 먹고 산다고 보면 거의 틀림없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회사가 삼성입니다. 전 세계에서 제발 삼성 본사를 우리나라로 좀 옮겨달라, 특별 대우를 해주겠다, 이런 청을 많이 받는 삼성이지만은 왜 거절할까요? 이건희 회장님의 유언, 이병철 회장의 유언 때문에, 그리고 이재용 회장의 소신 때문에 절대로 삼성을 외국으로 옮길 수 없는 그런 형편입니다. 삼성의 거대한 기둥이 서초동에 박혀 있습니다. 또 하나의 거대한 기둥이 수원에 박혀 있습니다. 또 어마어마한 삼성의 기둥이 평택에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아산에 박혀 있습니다. 이 기둥을 쑥쑥 뽑아가지고 뉴욕으로 옮기고 워싱턴으로 옮길 수 있어요. 그러나 이병철 회장의 유언 때문에 절대로 안 된다. 한국에 남아있어야 된다. 유언 때문에 못 옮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훌륭한 삼성의 회장을 차디찬 감방에 가뒀어. 대한민국을 천지개벽시킨 박정희 대통령의 따님도 감방에 가뒀어. 문재인은 나라 베껴먹으며 배 터지게 잘 처먹고 있어. 거꾸로 된 대한민국 잘 돼간다. 어디 한번 보자. 누가 이기나. 이 세상에서 가장 작은 거, 가장 비싼 거, 제일 잘 만드는 나라가 어느 나라입니까? 대한민국 삼성입니다. 반도체 기적을 일군 삼성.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빌딩을 가장 잘 만드는 회사 어느 회사입니까? 삼성입니다. 이 세상에서 대형 선박을 가장 잘 만드는 회사가 어느 회사입니까? 삼성입니다. 그리고 현대조선, 대우조선입니다. 전 세계인들이 가지고 다니는 휴대폰 삼십 퍼센트를 누가 공급해요? 삼성입니다. 전 세계 안방, 건너방, 내실에 쫙 깔려있는 텔레비전, 냉장고, 세탁기 누가 만들어요? 삼성에서 만듭니다. 엘지에서 만듭니다. 대한민국의 명예입니다. Made in Korea. 가장 나쁜 물건만 만들던 Made in Korea. 이제 삼성이 엘지가 세계 최고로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얼마나 고맙습니까? 국민 베껴먹고 나라 베껴먹는 문재인은 매일 서울 구치소로 가서 이재용 회장에게 백 번씩 절해도 모지라! 이재용의 발가락 때만치도 못한 문재인, 네가 배 터지게 잘 처먹고 살 수 있어 지금? 나쁜 짓이라는 건 모조리다 하며, 거짓말이란 거짓말은 모조리다 하며, 사기란 사기는 모조리 치는 문재인. 삼성과 정반대야. 그런데 차디찬 감방에 들어가 있어 지금. 네가 들어가야지. 왜 이재용이가 들어가냐? 국민 여러분, 삼성과 문재인은 완전 거꾸로 돌아갑니다. 국민을 위해서 살고 국민을 위해서 회사를 일구고 국가 명예를 빛내는 삼성. 아무리 존경받고 받고 해도 모자랄 삼성. 현재 차디찬 깜빵에 들어가 있습니다. 문재인이가 들어가 있어야 할 깜빵에 들어가 있는 삼성. 문재인은 매일 서울구치소로 가서 백 번씩 고맙다고 빌어! 국민 베껴먹고 나라 베껴먹는 문재인. 네가 갈 곳은 서울구치소다! 죽어도 바른 말하는 전 고려대 신방과 교수 윤용. 오늘은 삼성은 국민을 먹여 살리는데 문재인은 국민을 베껴먹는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많이 버텨주세요. 감사합니다.